사랑아 빛이 되어라, 젊음아 기쁨 되어라. 주님께서 언제나 너를 부르시며 말씀하시네. 사랑아 손을 내밀어 젊음아 세상 향하여 모든 이의 모든 것 되신 주님을 따르리.
주님께서 우리 젊은이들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나오면 모일 거예요. 근데 모일 때 어떻게 하냐면은 도보복장과 도보짐을 챙겨주시고 위에 티는 저희 어제 받으셨던
아,
들려요?
안 들려요.
계속. 아.
아.
여러분들 인이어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야 돼요. 그리고 무전기로 주로 여기서 차 온다, 후미에서 민항수님께서 뒤에 뭐가 온다 이런 것들 이야기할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들고 다니셔야 되고.
네.
중간중간 바꿀 거예요. 그리고 다 알고 계셔야 되고요.
여기
여기
큰 성당 이런 의미보다 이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본당에서 우리의 발걸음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발걸음을 시작합니다. 아, 특별히 앞에 보면 아직 건축이 완성이 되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또 개인적으로 여정 제주도에 오셨을 때는 앞에 있는 기념관이 완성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있는 본당은 임승필 신부님, 지금 당연히 돌아가셨죠. 이렇게 제주 교구 안에서 그 성경, 우리나라의 성경을 또 역사적으로 집필하시고 번역하시고 이렇게 하셨던 신부님과 제주 교구의 여러 가지 뭐 영성, 경제적인 특별히 이시돌 목장을 통해서 너무나 제주 도민들이 가난하게 살았을 때 여러 가지로 활성화시켰던 그 아일랜드 출신의 선교사 신부님 임피제 신부님을 기리고자 하는 기념관을 설립하고 있습니다. 임승필 신부님 또 임피제 신부님 두 분의 그런 삶을 기억하고자 앞에 기념관을 지금 설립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나중에 또 오셨을 때 역사적인 그 두 분의 위대한 삶을 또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걷고자 하는 길은 김대건 길, 빛의 길이라는 그런 도보순례 여정을 시작을 합니다. 어, 공식적인 코스 말씀해 드렸죠. 제주교구 순례길, 그 홈페이지도 있고 사이트도 있는데요. 원래는 고산성당이라는 곳에서, 고산성당이라는 곳에서 어, 용수성지까지 이렇게 가는 뭐 십이 점 팔 킬로미터인데요.
여기가 좀 조심해야 돼, 산소가.
우리는 특별한 의미를 담아서 또, 어, 우리 살레시오 집이 속해 있는 이 한림 이 지역 안에서 이곳에서 또 제주 바닷가, 바닷길 가운데 테두리를 걸쳐서 쭉, 어, 가고요. 그 다음에 신창 지나고 신창 해안도로를 타고 용수성지까지 갈 예정입니다. 용수, 용수리 포구의 지명을 딴 이름입니다. 특별히 용수성지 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첫 번째 신부님 누구시죠?
예, 김대건 신부님이죠. 김대건 신부님께서 사제서품을 받고 사목을 하고자 우리나라로 배를 타고 들어오시는 중에요, 라파엘 호라는 배를 타고 어, 페레올 주교님과 십삼 명과 함께 사제서품 후에 사목을 하고자 들어오는 중에 풍랑을 맞아서 알 수 없는 곳에 표착을 했습니다. 어느 곳에 배가 멈췄다는 거지요. 그 장소가 역사적으로 또 여러 가지 어, 용수 포구, 지금 우리가 도착지로 되어 있는 김대건 신부님 표착 기념관인 것이다 라고 교회에서는 이야기합니다. 이 길을 걷는데요, 우리가 오늘 아침에 혹시 카드 갖고 계실까요? 혹시 한번 꺼내보시겠어요? 네. 이 길을 우리가 혼자서 걷는 것이라고 아니라고 했죠. 이 길은 우리 성인들과 함께 있습니다. 한번 뒤를, 카드 뒷면 맨 카드 뒷면에 맨 위쪽을 한번 봐주실까요? 우리의 희망 예수 그리스도께 영원히 닻을 고정합시다. 이것을 함께 다 같이 외치면 좋겠습니다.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우리의 희망 예수 그리스도께 영원히 닻을 고정합시다. 우리 둘째 날은 닻을 고정하는 날입니다. 라파엘호 김대건 신부님께서 타고 오셨던 그 배가 우리 신앙 안에서 영원히 닻을 내리고 우리의 신앙을 굳건히 하셨던 것처럼 이 무덥고 힘든 이 여정 안에서 우리의 신앙도 닻을 내리고 굳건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기쁘게 보낼 수 있도록 성모님께 우리 성모송 한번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은총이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그리스도인들의 도움이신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기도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래서 막 이쪽에 물집 보이고 저 안에는 여기 이만
안녕, 안녕, 안녕 한번 해주세요.